영천시 화이팅! 영천시 화이팅!
외국에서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계시는 우리 영천의 많은 그 상공인들이 수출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긴 했는데 실제로 현실적으로 판로 개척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우리 상공인들 세계 시장에 뚫고 나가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그 국내 기업이 나와 있는 건 약 한 구천 개 정도. 물론 한국 기업들끼리 경쟁도 좀 치열한 부분이 있어서 여기서도 한류의 어떤 바람이 불어서 최근에 그
오신 분들은 저 식음료 쪽으로 많거든요.
네.
기타 음료 중에는 어떤 게 주로 있어요?
그러면 조사를 해주고 육 개월 동안 마케팅 지원을 이렇게 해 주실 수 있다는 말씀입니까?
어, 앞전에 이천이십삼 년은 교역이 좀 부진해서 어, 경제 자체가 좀 성적이 안 좋았다라고 말했는데 삼 년에 비해서는 십오 점 일 퍼센트씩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